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폴라리스AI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최근에 주가 바닥에서부터 AI 신사업 진행을 하면서 큰 폭 상승을 해준 이후에 이렇게 횡보 기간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많이들 질문 주셨고요. 이 부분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횡보가 나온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차트를 주봉으로 끼고 조금 길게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이렇게 꾸준한 하락 이후에 신사업 진출했다고 지금 당장의 실적 없이 이렇게 큰 폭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까지 올라오면 기본적으로 바닥에서 매수했던 분들 매도 심리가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바닥 대비 지금 300% 가까운 상승을 한 시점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과거 시점에 보시게 된다면 이 3,000원대 라인, 여기 보이시는 이 3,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 이 3,000원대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된다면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매도 심리가 작용할 수밖에 없는 자리인 거죠. 이렇게 매도 심리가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기본적으로 저항을 많이 받았던 자리, 그리고 바닥권 대비 300% 이상 상승폭이 너무나도 큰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3,000원 가격대를 뚫어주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소화해야 될 물량들이 너무나도 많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3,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온 시점에 단번에 뚫어주지 못한 채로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거고요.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음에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7일 이 당시에 거래대금이 강하게 나오면서 주가가 양봉을 길게 뽑았지만 윗꼬리를 달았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이 강한 거래대금에 밀리지 않을 만큼 소화해야 될 매물들이, 대기하고 있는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3,000원대를 뚫어주기 위해서는 당장에 엄청나게 강한 재료가 나와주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소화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이 2,500원대 라인을 강하게 끄어 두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손절가, 이 2,500원을 왜 제가 손절가로 말씀드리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상승할 당시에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저항을 받은 구간이기도 하고요. 주가가 눌린 이후에 눌릴 때 강하게 지지를 반복해서 받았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지를 강하게 받았던 자리인 2,500원, 이 가격대를 만약에 폴라리스AI가 이번에 지켜준다, 충분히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다시 한번 상승할 여력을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지만, 만약에 이 2,500원이 깨지게 된다, 그렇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빠지면서 2,000원 부근까지 쭉 빠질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이 2,500원 라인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 매수 이전에 미리 손절가와 목표가를 잡아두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스윙 종목 2월 27일에 폴라리스AI 매수가 1,800원 이하 목표가 말씀드렸던 이 3,000원까지 잡고 이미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훨씬 더 힘있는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살펴보시게 된다면 여기 제가 2월 26일까지 주가 확인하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 27일 아침까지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1,800원 이하라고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틀 동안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손절가로 말씀드린 부분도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기준봉이 되었던 의미 있는 손절가를 잡아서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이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 저희가 목표로 했던 3,000원까지 그대로 올라가 주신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약에 이 손절가를 깨게 되었다면 매도 이후에 이 저점 1,500원 부근까지 내려오는 모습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매수 진행을 했을 텐데 다행히 이렇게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매수가 가장 상단이었던 1,800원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3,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를 할 때 이미 손절가와 목표가를 미리 정해두고 들어가시는 게 정말 좋은 거고요. 매수 타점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저점에서 잡아가는 거지 올라가는 시점에 추격 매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이렇게 타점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야기 드린 종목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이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2,500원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부분, 저점을 확인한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눌려주었을 때 매수할 종목이기 때문에 혼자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박팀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모두 다 유튜브 라이브 링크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소통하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폴라리스 AI처럼 스윙 종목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타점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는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종목, 오늘도 ST팜과 화천기계 이렇게 종목 보내드리고요. 장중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일진전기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렇게 제가 보내드린 게 모두 확인이 되실 텐데, 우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부터 확인해 보신다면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장중 9시 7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9시 7분 시점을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이렇게 시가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웬만하면 이렇게 갭을 띄운 종목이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시가 밑으로 확 무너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지지를 받고 다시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는 이 시점에 제가 눌림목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눌림목 매수에 대해서도 왜 이 시점에 매수를 해야 되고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일진전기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갭을 크게 띄웠지만 주가가 갭을 깨지 않은 채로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렇게 거래 대금이 나와준 이 시점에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시간이 마찬가지로 9시 6분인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9시 6분 이 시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가가 거래 대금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번 양봉 길게 뽑아주고 있는 시점에 돌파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알려드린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매일같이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눌림 돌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매매 종목 선별 자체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죠. 이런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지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전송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직장 때문에 유튜브 라이브를 매일 볼 수 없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않고 장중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고 시장 분위기에 맞는 대장주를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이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도 제가 명확하게 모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